오늘 소개할 경품 소프트웨어는 Coolmuster에서 제공하는 Mobile Transfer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OS가 다른 스마트폰에 파일을 전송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최신 버전과 호환이 되고 경품으로 제공하는 Coolmuster Mobile Transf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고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지만 업데이트는 가능합니다. 첨부한 링크를 눌러 경품 페이지로 이동한 다음에 이름과 성 부분은 영문으로 대충 입력하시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한 다음에 제출하다를 누릅니다. 그러면 라이선스 코드 팝업이 열리고 앞서 입력했던 이메일 수신함으로 이동해서 별도로 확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설치하는 과정은 어렵지 않고 간단합니다. Next를 누른 다음에 동의합니다. Install 누르면 설치는 금방 끝납니다. Next를 누른 다음에 Finish를 누르면 프로그램이 실행됩니다. 참고로 이 프로그램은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상단에 있는 세팅 메뉴 목록에서 세팅으로 이동하면 언어 목록은 중국어와 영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선스 코드를 등록하는 건 Mobile Transfer를 누릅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장치 간에 데이터를 연결할 수 있는 팝업 메뉴가 뜨고 상단에 있는 Register 열쇠 아이콘을 누릅니다. 다음으로 좌측 하단에 있는 Register를 누른 다음에 앞서 본인이 입력했던 이메일 주소 그리고 팝업으로 확인한 라이선스 코드를 입력한 다음에 Register를 누릅니다. 그러면 입력과 동시에 성공했다는 팝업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Register를 다시 누르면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기간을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데이터를 옮길 스마트폰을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에 데이터를 받을 스마트폰을 컴퓨터에 연결한 다음 옮기고 싶은 컨텐츠를 선택하면 됩니다. 주소록, 통화기록, 문자메시지, 사진, 음악, 문서 파일, 영상 파일, 그리고 설치한 앱, 원하는 걸 선택한 다음에 하단에 있는 Start Copy를 누르면 끝. 아이폰과 아이폰끼리 가능하고 안드로이드와 안드로이드 가능하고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폰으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인에 있는 여기에 있는 것들은 따로 다운로드 할 필요는 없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건 Mobile Transfer 이 기능 하나입니다. 나머지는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스마트폰을 변경할 때 데이터 옮기는 거는 통신사에서 알아서 해주기도 하고 별도로 백업을 한 다음에 다시 옮기는 방법도 있지만 그런 과정이 귀찮은 분들은 오늘 소개한 Coolmuster Mobile Transfer를 이용해서 좀 더 간단하게 데이터를 옮겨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